화요일의 두꺼비 책도 읽어보고 문제도 풀어보고 했으니까 이번 시간에는 함께 나눌 이야기, 책에 대해서 한번 자유롭게 얘기를 나눠보자. 먼저 우리 캐릭터의 좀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볼까? 먼저 책을 열면은 나오는 이야기가 형 두꺼비 모턴이 나오고 동생 두꺼비 워턴이 나오지. 성격이 각각 어떨까? 형 모턴의 성격 아니면은 뭐 성격보다 뭘 잘하고 어때?
모터는 요리를 잘하고 성격은
요리를 잘해. 성격은 어때? 아빠가 먼저 얘기해볼까요? 조금 힌트를 줄게. 좀 다가가 보자. 툴리아 고모 댁에 간다고 얘기를 했어. 그 계획에 대해서 동생 워턴은 자기가 직접 가겠다고 그랬잖아. 근데 형 모턴은 조심스러운 거야, 성격이. 멀고 하니까 위험하고 그래서 성격이 좀 조심스럽다는 걸 알 수 있지. 요리도 잘하고 조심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성격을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꼼꼼할 것 같기도 하고 생각이 깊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좀 겁도 있는 것 같고 그렇지. 맞아. 사실은 모턴의 성격을 그렇게 많이 알 수 있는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아, 이제 주인공 동생 두꺼비 워턴 어때? 예를 들어 고모네 집에 방문한다는 계획을 세웠을 때 워턴은 어땠어?
워터는 굉장히 모험 같은 걸 모험심이 있고 효도하는
모험심이 있고 도전을 즐기지. 효도? 아, 효심도 있다고 해야 되네. 친척을 챙기니까, 그치?
효심도 있다고 해야 되고 명랑하고
그냥 명랑해. 맞아. 그리고 계획을 세우는 거 보니까, 왜냐면 옷도 따뜻하게 입고 막 스키도 챙겨가고 막 그런 거 보니까 굉장히 계획적이고 전략도 잘 세우지, 그치?
계속 꼼꼼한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방법을 잘 한다 보니까 어떻게 이걸 실행해야 되는지 실행하는 방법도 잘 세웠던 것 같아. 그리고 고모네 집에 가는 동안에 중간에 쉬면서 풍경을 감상하던 장면도 기억나? 좀 낭만적인 것 같기도 했어.
감성.
그 중간에 사슴쥐를 만나잖아. 결국 그 만남이 굉장히 의미 있는 만남이고 나중에 큰 도움을 받게 되지만, 사슴쥐를 만나서 이야기 나누는 거 보면은 굉장히 사교적인 것도 알 수 있지.
응.
사람하고 잘 친해져. 아니, 사람이 아니라 뭐 거기 나오는 동물들하고. 근데 뭐 사실은 사람이라고 해도 상관없지, 그치? 이렇게 동물들한테 인격이 있는 이야기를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
뭔데?
우화. 이솝 우화처럼 우화라고 해. 그리고 청소도 잘하지. 청소 잘하는 거 보면 굉장히 깔끔한 거 좋아한다 알 수 있다, 그치? 아까 우리 아들이 얘기한 것처럼 콧노래 부르면서 하는 걸 보면은 되게 명랑한 것도 알 수 있지. 그리고 생각하는 거 보면은 똑똑한 것도 알 수 있어. 근데 아빠는 얘네들을 보면서 있잖아, 너희들이 봤던 책이나 영화나 뭐 그런 거 중에 생각나는 관계가 있어? 모턴과 워턴의 관계를 보면? 겨울왕국 맞지?
아, 얘기하려고 했는데
안 나와.
응.
안 나와, 엘사.
결국 엘사가 나와요.
그치. 약간 엘사 같은 느낌 들지 않아? 동생 워턴이? 그 나중에 이제 나중 이야기지만 두꺼비 조지 집에 갇혔을 때는 며칠 전에 얘기한 것처럼, 아, 두꺼비?
여기 두꺼비 조지?
아, 두꺼비가 아니고 올빼미 조지 집에 갇혔을 때는 라푼젤 느낌도 좀 나는 것 같아.
올빼미 조지.
좀 그런 느낌이 있지?
자, 두 번째 방법을 생각해 볼 건 뭐냐면 올빼미 조지의 성격은 어때? 올빼미 조지는?
올빼미 조지는 굉장히 무뚝뚝하고 되게 친절한 애고 퉁명스럽고.
음, 음. 무뚝뚝하고, 퉁명스럽고, 차가워.
맞아.
근데 끝까지 그래?
근데
음,
아니, 마지막에는
생각보다 츤데레야.
음. 츤데레. 아빠도 딱 그걸 썼거든? 그게 아이들한테 가르쳐줘야 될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요즘 말로 츤데레, 딱 츤데레인 것 같아. 그치? 겉으로는 퉁명스럽고 차갑고 그런데 사실 속마음은 그렇지 않지. 그치? 겉으로는 무뚝뚝한데. 츤데레, 약간 츤데레 스타일인 거야.
마치 내 동생처럼.
맞아. 예를 들면 그런 거지. 며칠 지난 밤에 그 첫날에도 워턴이 우리 차 한 잔 마시자고 했잖아. 근데 차를 이렇게 계속 며칠 마시다 보니까 딱 그러잖아. 조지가 오늘 밤에도 차 끓일 거야? 그렇게 물어보잖아. 그런 거 보면은 아, 얘가 좀 츤데레구나. 마음속은 행동하고 마음이 꼭 같지는 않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어.
진심 어린.
맞아. 그 다음 우리 생각해 볼 거는 동생 두꺼비 워턴과 올빼미 조지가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나 한번 생각해봐. 그러니까 첫날 뭐 난 널 잡아먹을 거라고 그런 얘기도 물론 했지만 자기 전에 했던 얘기들 어떤 건 얘기 했는지 하나씩 아빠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 돌이켜봐.
나도 얘기해.
첫 번째, 먼저.
첫 번째는 일단 생각나는 걸로 첫 번째 할게요.
음, 음, 음.
워턴이랑 모턴이 뱀이 있었는데,
뱀.
그 뱀이 계속 막 장난치, 아, 그거 하니까 그 꼬리를 꼬아가지고 하니까 막 자기 꼬리 막 해달라고 하면서 동그랗게 됐는데 굴러가가지고 스컹크, 예민한 스컹크한테 푹 쳐가지고 방귀 뿡.
장난친 이야기? 막 뱀을 막 꼬아가지고. 맞아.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얘기도 했었지. 그리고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올빼미 조지에게 워턴이 잡혀올 때 하늘을 나는 걸 느끼고 동생 <laughs> 워턴이 되게 막 하늘을 날면서 풍경이 보이니까 되게 기분을 막 짜릿한 기분을 느꼈다.
응.
그런 장면도 나오지 않았어? 그리고 천둥 치는 비바람 속에 조지가 자기가 좀 감정이 어땠어, 그때?
아, 맞아. 그치, 아빠 천둥 맞아.
음,
아빠 지직 해가지고 털고 와라라.
맞아.
뽑혀.
그리고 또 조지가 자기 얘기를 하면서 벌집에 부지친 이야기도 하고 그랬지.
그 기분 어때? 응.
그건 어땠어, 딸은?
그거는 거기에 그 뭐지? 조지가 약간 그 얍삽하다는 그 거기에 소문이 있는데 그 소문이랑 연관이 되어 있는 게 걔가 그 밤에 잘 안, 걔도 올빼미인데 그래도 올빼미도 완전 밤에는 막 더 잘 보인다고 해도 조금 안 보이는 거지, 그 조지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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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푹 박아가지고 그때부터는 그 어두운 데서 다니면 박는 게 무서워가지고 자기는 얍삽한 게 아니라 그냥 그 박기 힘들었어.
음, 음. 그럴 수밖에 없는데. 아, 맞아.
그 박기 싫어가지고
그런 안 좋은 경험이 있어서 그런 건데. 그 다 사연이 있는데, 그치?
그래가지고 낮에 다닌 거죠.
맞아.
낮에 밝으니까.
다른 동물들이 그렇게 오해하는데 사실 오해할 만한, 그렇게 생각할 만한 이유가 있었던 거지, 그치? 맞아. 근데 그런 얘기도 사실은 조지가 워턴한테 해줬다, 그치? 그래서 아빠가 이 보면서 느낀 거는 동생 두꺼비 워턴하고 올빼미 조지가 매일 밤 대화를 하잖아.
대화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 것 같아?
배려?
배려. 대화할 때 배려는 뭘까? 어떻게 해야 돼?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기.
상대방의 말 끝까지 들어주고 존중하고.
맞아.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 경청이라고 그래. 경청.
경청.
경청. 공감적 경청이라고 그래.
경청의 박수 3번.
아주 잘했어요. 경청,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거야. 사실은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 하더라도 먼저 이제 대화를 할 때 가면 들어주기부터 하면은 나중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더 하기가 편해지고 쉬워져. 왜냐면 상대방이 내 얘기, 자기 얘기를 하면은 내 얘기조차, 내 얘기를 들을 상황이 충분히 쉽게 마련이 되거든. 그치?
응.
동생 두꺼비 워턴은 올빼미 조지의 집을 왜 청소했을까?
그냥 자기가 자기 성격 아닐까?
그냥 자기 성격? 그랬던 것 같아. 왜냐면 처음에 형 모턴이랑 살 때도 청소를 자기가 맡아서 했잖아. 형은 요리를 좋아하고. 그런데 어쨌든 잡혀오고 났는데 정작 일주일 뒤에 자기가 잡혀먹을 걸 알면서도 성격이든 어쨌든 청소를 했어. 근데 하고 나니까 올빼미가 어땠어?
응. 감격했어.
좋아했어. 사실 올빼미 조지는 자기 집을 정리하는 것도 잘 모르고 그냥 지저분하게 살고 있었는데 일주일 뒤에 잡아먹을 그 워턴이 와서 막상 청소를 해주니까 올빼미가 좋아하네? 사실은 올빼미는 어쩌면은 누구랑 같이 사는 게 아니고 혼자 살다 보니까 정리할 필요를 느끼지 못해서 안 했던 건 아닐까? 혹시 못했던 건 아닐까? 청소를? 그래서 나는 이 청소를 하는 게 뭐랄까 둘이 진정한 친구가 되는 하나의 사소한 계기가 되진 않았을까? 어때? 딸은 어떻게 생각해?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뭔가 결론이랄까? 같이 살고 더불어 사는 게 중요한 것 같은 생각을 해. 사슴쥐 C의 도움으로 올빼미 조지의 집을 탈출하게 된 동생 두꺼비 워턴. 워턴이 풀밭에서 잠시 쉬려는데 저 아래쪽 개울 근처에서 본 거는 뭐야? 어떤 장면이었어? 어떤 상황이었어?
올빼미랑 여우가 뒤엉키면서 싸우고 있었어.
맞아. 사나운 여우한테 습격을 당하는 거지, 올빼미 조지가. 근데 그런 올빼미 조지를 어떻게 했어, 워턴이?
어떤이 그 사슴쥐한테
도와주러 갔어.
맞아.
도와주라고 부탁해가지고 그 스키도 뾰족한 거 있잖아요.
야!
해가지고 막 한 팔로 아 이야 해가지고 여우는 도망갔어.
스키 스틱으로? 맞아.
야.
근데 탈출하게 된 얘기도 하고 그런 올빼미 조지를 도우려는 동생 두꺼비 워턴 얘기도 했지. 그리고 워턴을 도우려는 용감한 사슴쥐들. 사실 그것도 사슴쥐들이 워턴을 신뢰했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도와준 거 아닐까? 사실 왜냐면 사슴쥐들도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물론 사슴쥐들이 굉장히 많아서 쉽게 올빼미 조지가 혹은 여우가 공격할 수는 없었겠지만, 그리고 이제 사슴쥐들하고 동생 두꺼비 워턴하고 막 군대처럼 막 몰려가가지고 여우를 쫓았잖아. 그래서 이제 올빼미 조지를 구했어.
응.
그런 자리에서 대화하는 거야. 안녕 워티. 안녕 조지. 그렇지. 그렇게 이어지는 대화. 그러면서 오늘 이렇게 도망 나온 얘기를 하잖아. 그 올빼미 조지가 그러지. 어? 내 쪽지 못 봤어? 내 쪽지 봤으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됐을 텐데. 근데 그 꼼꼼한 성격의 그 워턴이 나올 때 가방에 챙겨나왔어, 쪽지를.
응.
그치. 그 쪽지 이야기는 나중에 마칠 때 얘기해줄게.
마지막 주제야. 동생 두꺼비 워턴과 올빼미 조지 사이의 관계는 어떨까? 둘 사이의 관계.
관계는 처음에는 되게 그냥 먹잇감 사이였는데 이제 점점 얘기도 하면서 차도 마시면서 같이 신뢰감이
그렇지. 먹잇감 사이였지. 신뢰감이 쌓여가니까.
쌓여가니까 이제 점점 친구로.
맞아. 혹은 또 부부 같기도 하고 그랬다. 그치? 같은 집에 살면서.
둘 다 남자?
아, 뭐 사실 성별은 그렇지만.
여자일 수도 있어. 워턴이 여자일 수도 있어.
결국 올빼미 조지는 서로의 존재의 소중함을 깨닫고 친구가 되고 싶어 했지, 그치? 늘 혼자만 살다가 사실 같이 사는 그런 친구나 그런 존재의 소중함을 느낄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 이 책이 끝날 때 약간 반전이 있었잖아, 그치? 올빼미 조지가 나가서 그 여우한테 막 습격당하고 그런 게 있었잖아. 그나저나 이 책이 참 해피엔딩이라서 작가에게 정말 고맙다. 작가가 누구냐면 러셀 에릭슨. 아, 괜찮아. 어.
이상한 그림을 발견했어요. 보시면요.
네.
여기에 시침은 있는데 분침이 없어요.
시간? 그거 얘기 나오잖아. 바늘이 하나밖에 없다고.
진짜요?
책 내용에 바늘이 하나밖에 없어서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없다고 나오잖아.
오, 진짜요? 오, 여기 되게 섬세하네.
책 표지를 보면은 그 책 표지가 그 책의 내용을 대표적으로 나타낸다고 알 수 있겠지. 서로 표정이 어때?
행복해.
그치, 되게 행복해 보이지. 오늘 이 시간은 쪽지에 쓰여진 글을 마지막으로 읽고 마무리하자. 읽어줄게. 워티, 드디어 화요일 내 생일이야. 오늘 저녁 식사 후엔 네가 제일 좋아하는 노간주나무 열매 차를 마시자. 내가 숲에서 구해올게. 화요일에 너랑 친구가 되고 싶은 조지가. 자, 오늘 제 얘기 재밌었어요? 오늘 얘기 재밌었으면 박수.
네.
자, 오늘은 화요일의 두꺼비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책을 할까요?
기호 3번 안석봉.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호 3번 안석봉에 대해서 같이 읽어보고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 자, 수고했어요.
네. 미라클 북스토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